안녕하십니까. 트리거 연출한 유선동입니다. 이렇게 추운 날씨에 이렇게 많은 관심 갖고 극장까지 보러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 작년 한 해 너무 열심히 찍었고요. 아무쪼록 재미있게 저희 찍은 저기 촬영장에서의 어떤 기운이 여러분들한테까지도 꼭 잘 전달돼서 아무쪼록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김혜수입니다. 네, 저희 내일 어, 오픈인데요. 이렇게 하루 먼저 어, 저희들 어, 응원해 주시고 또 저희 드라마에 힘을 실어주시기 위해서 직접 와주셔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어, 저희 최선을 다해서 찍었고요. 어, 여러분들 귀한 시간이 어, 힐링으로 즐거웠으면 좋겠어요. 어, 유선동 감독님 정말 너무 잘해주셨는데요. 우리 감독님 그리고 어, 너무너무 연기 잘하는 배우예요. 정성일 씨, 우리 주종혁 씨. 앞으로도 여러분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성일입니다. 네, 어, 내일이면 쉽게 이렇게 편하게 괜찮아요. 허리 펴고 다니세요. <laughs> 네, 내일이면 그냥 편하게 안방에서 보실 수 있으실 텐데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뭐 제가 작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볼하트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많이 찍으시고, 네, 오래오래 소장하시고요. 네. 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요즘 독감 유행이라니까 항상 조심하시고요. 건강 항상 잘 챙기시고 돌아가시는 길 또 재밌게 보실 거예요. 저희 진짜 재밌게 잘 찍었거든요. 기분 좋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리거 막내 주종혁입니다. 어, 이렇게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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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잘생겼다고 하시는 분들 새해 복 더 많이 받으세요. 야! <laughs> 아, 어, 이렇게 트리거를 보러 와주셔가지고요. 너무 진짜 너무 소중합니다. 예, 그래서 저도 선물 하나 준비했는데, 예, 섹시 댄스 되나요? <laughs> 아, 형 계속 하길래. 네. 네, 아무쪼록 저희 너무 즐겁게 찍었으니까 어, 그 좋은 에너지들이 고스란히 잘 전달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예, 행복한 하루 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